지난 5년 내 왕청현에서는 행복도시 건설을 목표로 거주 환경 개선, 도시 면모 일신 등 민생 프로젝트 건설에 주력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2017 연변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 및 제11회 동북아 박람회 준비사 배치회의가 어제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강호군은 어제 신소, 환경보호, 주택건설 등 해당 부문 책임자들을 이끌고 환경보호 사업에 대해 현지 사무를 진행함으로써 군중이 관심하는 환경보호 문제를 해결해 중앙환경보호감찰사업의 순조로운 진척을 담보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2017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 소식 공개회가 어제 북경에서 열렸습니다. 2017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는 오는 9월 9일 오전 8시 화룡시 화룡인민체육운동센터에서 막을 올리게 됩니다. 주 어정어항감독관리소에서는 오늘 연길에서 올해 불법 어업 행위를 단속해온 이래 수거해온 불법 어업 도구들을 집중 소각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7년 8월 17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윤요월 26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5년 내 왕청현에서는 행복도시 건설을 목표로 거주환경 개선, 도시면모 일신 등 민생 프로젝트 건설에 주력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다년간 위험주택에서 생활해오던 왕청현 왕청진 동명촌의 빈곤호 13가구는 올해 새 벽돌집에 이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现在国家拨了5万嘛，就危房户，就咱们那个5万块钱可以改造38.3平，就不用花本人钱。
왕청현에서는 2009년부터 2016년까지 농촌 위험주택 개조 사업을 전력으로 추진해 빈곤호 1214가구가 보다 깨끗하고 따스한 새 집에 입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为了使更多的贫困户能够住房有保障，然后积极的上省里头争取指标。然后今天我们那个全县总共争取指标1959户，这样基本上能满足我们全县的那个危房改造户数。
왕청현 민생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인 도시구역 집중열 공급 대상도 발빠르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총 투자가 5억 7천만 원인 이 대상은 1기, 2기 공사가 동시에 추진되고 있는데 1기 공사에 보일러 4대를 건설하고 공장 건설을 완수하며 2기 공사에 열교환소 42곳을 세우고 1차 도관망과 2차 도관망을 신축합니다.
목전 1기 공사는 2대의 보일러 설치와 열원 건설 임무 60%를 완수하고 2기 공사는 계획 건설 임무를 절반 이상 완수했습니다.
集中供热项目实施以后呢，可以说在节能环保上是效果是最大的。因为汪清县的所有锅炉房都取消。
현재 왕청현 도시구역 198만 평방미터 2만 5천 가구에서 집중열 공급을 받고 있는데 2018년까지 대상 건설이 전부 완수되면 530만 평방미터 5만 가구 주민이 그 혜택을 향수받을 수 있습니다. 왕청현에서는 또 거주, 교육, 의료, 교통 등 면의 민생 프로젝트를 다그쳐 추진해 왕청현을 살기 좋은 고장으로 건설하고 인민군중의 행복지수를 진일보 높여주고 있습니다. 2017 연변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 및 제11회 동북아 박람회 준비사업 배치회의가 어제 오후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본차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에서 우리 주에서는 전조적으로 랩인 640명을 초청하고 대상 25개 이상 체결할 계획인데 지금까지 참가 랩인 총수가 732명, 체결 대상 25개, 투자 총액이 61억 6,200만 원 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도자 회견, 개막식, 민속 공연, 투자 설명회, 조직 포럼, 투자 대상 자유 접목 등 여러 활동의 준비 사업은 질서 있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동북아 박람회 준비 사업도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는 바 지금까지 이미 랩인과 상인 510명을 초청하고 전주 박람회 성과료 대상 30개를 준비했는데 총 투자액이 123억 900만 원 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박람회 연변 전시청 설계 방안도 이미 확정됐고 인사 설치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회의에서 부주장 조금성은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과 동북아 박람회 조직 준비 사업은 이미 스퍼드 단계 진입했다고 하면서 관련 부문과 현시들에서 전반 국면에 높이 서서 중점 임무를 확인하고 사업 효율을 제고하며 조직 지도를 강화하고 제반 사업 책임을 참답게 시달해 각항 활동의 원만한 성공을 확보하고 전주 인민들에게 만족스러운 답안지를 바칠 것을 요구했습니다.
주왕질 환경보호감찰조는 16일 연변의 제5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 5건을 넘겨 처리하도록 했는데 도합 6개 환경 문제와 관련됐습니다. 그 가운데 물 관련 사건이 1건, 대기 관련 사건이 2건, 고체 폐기물 관련 사건이 1건, 정보공개 관련 사건이 1건, 소음 관련 사건이 1건으로 주 본건 및 2개 현시와 관련됩니다. 제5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 5건 중 주 본급이 1건, 연길시가 3건, 도문시가 1건입니다.
조왕질 환경보호감찰조가 처리에 교부한 환경 관련 사건은 이미 전부 제일시간에 관련 부문과 현시에 처리에 교부됐으며 상기의 현시들에서는 적극 움직여 즉시 접수 처리하고 감독 중에서 개진하며 신속히 대조 검사하면서 법과 규정에 따라 관련 문제를 처리하고 책임을 추궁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강호구는 어제 신소, 환경보호, 주택건설 등 해당 부문 책임자들을 이끌고 환경보호 사업에 대해 현지 사무를 진행함으로써 군중이 관심하는 환경보호 문제를 해결해 중앙환경보호감찰사업의 순조로운 진척을 담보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강호군은 이르는 곳마다 공사 진척 정황을 조회하고 여러 부문에서 시공과 정도를 다그쳐 군중들에게 편안한 거주 환경을 마련해 주도록 독촉했습니다. 강호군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생태문명 건설은 인민의 복지, 장문한 발전과 관련되는 바 여러 부문에서 고도로 중시하고 생태문명 건설에 정치적 책임을 짊어지며 생태문명 건설과 환경보호 사업을 두드러진 위치에 놓아야 합니다. 반드시 책임을 강화하고 주동적으로 접수하며 중앙환경보호감찰조의 사업 전개에 전력 배합하며 감찰 문제의 정돈 시대를 잘 틀어지고 문제 정돈 조치 목록을 제정해 책임 단위, 책임자, 정돈 목표, 정돈 기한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장기 효과 기제를 건립해 근원으로부터 환경보호 관련 제도를 보완하고 예방 조치를 제정하며 환경보호 사업 중의 구멍을 메워 연길시 생태문명 건설과 환경보호 사업 수준을 전면 향상시켜야 합니다.
조정협 부수석 풍덕원은 일전에 조정협 시찰조를 이끌고 연길시에서 우리조 전력에너지 대체 사업을 둘러싸고 시찰했습니다. 시찰조는 선화여 연길시 고지공원 아파트단지, 천성 쇼핑광장, 연길 배전봉사중심 영업청, 연변 배전회사 마케팅 집약관리통제중심, 전력공급 봉사지휘중심과 전력조절통제중심을 실지 시찰한 후 좌담회를 소집하고 연변 배전회사의 사업회보를 청취했습니다. 국가전력망 연변배전회사는 지금까지 전주적으로 전력에너지 대체 대상 3,277개를 보급해 우리 주 녹색 전환 발전에 적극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풍덕원은 연변배전회사의 전력에너지 대체 사업을 충분히 긍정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전력에너지 대체 사업은 대기 오염을 방지하고 연변의 녹색 전환 발전을 주동하는 데서 중요한 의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향후 전문 연구 발전 기지를 내오고 전력에너지 대체 사업을 지방에너지 발전 전망 계획과 도시 총체적 전망 계획 그리고 도시와 향진 건설 계획에 융립시켜 단말 에너지 소비 시장의 전변을 인솔해야 합니다. 전력에너지 대체 부축 정책을 출범해 공업 생산, 상업 봉사 등 에너지 사용 영역과 새로 건설되는 대상들이 전기를 사용해 난방을 하도록 하고 농촌 전력망 개조 승격 공사를 다그쳐 농촌 전력 공급이 박약한 문제를 절실히 해결해야 합니다.
2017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 소식 공개회가 어제 북경에서 열렸습니다. 2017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는 오는 9월 9일 오전 8시 화룡시 화룡인민체육운동센터에서 막을 올리게 됩니다. 국가체육총국의 비준을 받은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는 올해로 제5회를 맞이하며 중국 육상협회와 길림성 체육국, 주인민정부에서 주최하고 길림성 체육국 육상자전거 운동관리센터, 연변조선족 자치주 체육국, 화룡시 인민정부에서 주관하게 됩니다. 이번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경기에는 남녀 하프 마라톤, 건강 달리기, 미니 마라톤과 신자 마라톤 등 4개 경기 항목이 포함됩니다. 야외 오락과 문화체험을 일체화하게 되는 이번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경기는 세인에게 화룡의 도시 매력을 남김없이 보여주게 될 전망입니다.
通过搞马拉松，我才知道和龙是一个中国东北边陲的一个非常美丽的城市。也通过马拉松，我知道了，海兰江畔稻花香这首几乎我们这个年代或者几代人都非常熟悉而且能唱的这首歌的发源地，就是在我们美丽的和龙。那么通过和龙市马拉松的这几年的发展，那么我们也见证到整个马拉松在和龙在推动全民健身运动完善成熟的发展历程。同时呢，我们通过马拉松也见证了和龙这几年变化非常大的这种发展势头。
2012, 2014, 2015, 2016년에 화룡시는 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 도합 4차례 성공적으로 개최, 중국 육상협회로부터 마라톤 은메달 대회 칭호를 받아놨습니다. 그중 2015년과 2016년에는 특색 대회 칭호도 획득했습니다. 주최 측에서는 올해 골드 대회 기준에 따라 국제육상경기연합회에 등록된 우수 운동원들을 대회 초청할 예정입니다.
새농촌, 새농업, 새농민 연속 보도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 벼재배 전문가로부터 유기비료의 간단한 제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용정시 동성용진 용봉 전문농장. 지표온도가 섭씨 38도를 기록한 가운데 벼재배 전문가가 농장 사별꾼들과 함께 비닐방막으로 뒤덮은 발효 중인 유기비료 무지의 온도를 체크합니다.
자, 57도.
비료 무지를 끝까지 파헤치기 전에 곰팡이가 보입니다. 전문가는 이 비료 무지는 지난해 가을철 만들어졌고 부동한 재료 도암 4층으로 이루어지는 바, 맨 밑층에는 볏짚, 그 다음 층은 돼지 분변, 그리고 또 한 층의 볏짚, 마감층은 잣송이 잔여물로 구성됐으며 무게 비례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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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같은 방법은 재료의 부식 속도를 빨릴 수 있어 비료를 만든 이듬해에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전문가는 현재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유기비료는 사용 당해에 벼의 정상적인 생장 요구를 만족줄 수 없다고 하면서 농가에서 가급적이면 유기비료를 자체로 장만해 생산 원가를 줄이고 토양의 영양을 풍부히 해줄 것을 바랐습니다.
그 아이가 만약에 다 된다 해도 유기비료이기 때문에 적어도 3년이 돼야 이것을 다 땅에서 내보내서 배가 흡수합니다. 이걸. 이러니까 우리 유기비료를 쓸 적에 꼭 주의를 해가지고 소출 보장해야 됩니다.
공청단 연변조위는 일전에 연길에서 연변 청년 창업단지 입주 대상 평리심사회를 열고 제1진 청년 창업 대상 도합 13개를 평리심사했습니다. 유명한 기업가, 대학교 전문가, 투자기구 책임자로 평리심사위원들을 구성한 연변 청년 창업단지 입주 대상 평리심사회의는 로드쇼 방식으로 진행됐는데 주로 입주 신청 대상의 계획과 목표의 합리성, 대상의 특징과 혁신성, 대상의 시장 수요도, 대상의 시장 위험 방지 능력, 그리고 장래 목표와 잠재력 등 종합자질을 고찰했습니다. 연변 청년 창업단지는 공청단 연변조에서 창설한 연변주 청년 창업보화단지로 8월에 정식으로 사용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연변 청년 창업단지는 향후 청년 혁신 창업봉사 종합형 플랫폼으로 되어 우리 주 광범한 청년 창업자들에게 기업 보화, 창업 강습, 융자 지지, 정책 해독, 대상 접목, 인재 접목 등 부축 봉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주 공상업연합회에서는 14일 주당위 당학교에서 브랜드 건설과 기업 법률 지식을 주제로 한 전문 회원 양성반을 조직했습니다. 비공유제 경제 인사들의 브랜드 의식과 법률 의식을 증강하고 기업 시장 경쟁력을 제고하고 기업의 합법적 권익을 수호하는 데 취지로 둔 이번 양성반에서 주 공상업연합회의 특별 초청을 받은 국가질검사총국 중국 브랜드 건설 촉진회 비서장 정지수와 주중급인민법원 민사재판 제2정 재판장 태희가 각기 브랜드 건설과 브랜드 평가 그리고 기업 법률 지식을 주제로 특강을 했습니다. 조정협 부주석이며 주공상업연합회 주석인 권정자가 전주 공상업연합회 회원 300여 명과 함께 특강을 청취했습니다.
연변조선족 자치주 성립 65돌과 중국 조선어 문자의 날 맞이 제3회 중국 조선어 문자 서예대전 시상식이 일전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중국 조선어학회와 연변 문자예술협회에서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행사는 전국 각지에서 윤동주의 시를 주제로 출품한 400여 점 작품 가운데서 우수작품 100점을 전시하고 작품 창작 주인공 63명에게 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상식에 이어 100명 서예인이 100m 화선지에 윤동주의 시를 함께 휘호하는 행사를 펼쳤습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이 우리 민족의 시인 윤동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지만은 이번에 서예대회를 통하여 우리 민족의 시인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우리 민족의 우수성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민족 문자에 대해서 우리 조선족 문자에 대해서 그 우수성을 더 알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주공안국 특수경찰지대와 무장경찰 연변지대에서 연합근무 무장순라 사업을 펼친 지 언 한 돌씩 됐습니다. 일련의 연합근무 무장순라조 성원들은 연길시의 치안방범 사업에서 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지난해 8월 17일부터 연합근무 무장순라조는 연길시 번화거리와 주요 간선도로 그리고 인원 밀집 장소에서 순라 사업을 펼치면서 범죄행위를 제때 발견하고 처리함으로써 인민군중의 생명재산 안전을 절실히 수호했습니다.
一年来，公安武警联勤武装巡逻，出动公安民警2920人次，武警官兵4380人次，车辆1460台次，处置各类突发案事件40余起，抓获违法犯罪嫌疑人30余人，救助群众300余人次，收缴管制刀具50余把，收缴仿真枪1把。
연합근무 무장순라조는 연길역과 연길서역에서 돌발 사건 발생 시 1분 내 현장에 도착해 처리하고 연길시 만달광장에서 돌발 사건 발생 시 3분 내 현장에 도착해 처리하며 연길 서시장 상업구역과 연길백화청사, 시대광장, 연변국제무역청사, 금화성, 청년광장 등 중심지역에서 돌발 사건 발생 시 5분 내 현장에 도착해 처리했습니다.
在下一步工作中，我州对公安武警联勤武装巡逻工作，主要对扁平化指挥和指挥调度方面进行进一步的勤务优化模式。
주어정어항감독관리소에서는 오늘 연길에서 올해 불법 어업 행위를 단속해온 이래 수거해온 불법 어업 도구들을 집중 소각했습니다. 윤명걸 기자가 보도합니다.
단연래 우리 주 각급 어정집법기구에서는 수상지명검사 외에도 중점 수역과 불법 어업 다발 수역의 불법 어업 행위를 집중 단속해왔습니다. 올해만 이들은 전주적으로 연합검사 20여 차 조직하고 불법 어업도구 116개를 몰수했습니다. 오늘 주 어정어항감독관리소에서는 집중 단속 활동에서 몰수한 그물 40여 개, 통발 25개, 축전기 6대, 기타 불법 어업도구 55개를 집중 소각했습니다.
全州各级渔政机关将继续组织多种形式的专项执法行动，实行全覆盖、零容忍、严执法，加大全州各水域执法力度和处罚力度。
우리 주에서는 향후에도 불법 어구의 생산, 판매, 사용 행위를 엄벌하고 불법 어업 행위를 집중 단속하면서 우리 주 어업의 정상 질서를 수호하고 수생물 자원을 보호하게 됩니다. 연변뉴스 윤명걸입니다.
본 프로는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에선 도시면모 일신 등 민생 프로젝트 건설에 주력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다년간 위험주택에서 생활해오던 왕청인 왕청진 동명촌의 빈곤호 13가구는 올해 새 벽돌집에 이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现在国家拨了5万嘛，就危房户，就咱们那个5万块钱可以改造38.3平，就不用花本人钱。
왕청인에서는 2009년부터 2016년까지 농촌 위험주택 개조 사업을 전력으로 추진해 빈곤호 1214가구가 보다 깨끗하고 따스한 새 집에 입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为了使更多的贫困户能够住房有保障，然后积极的上省里头争取指标，然后今天我们那个全县总共争取指标1959户，这样基本上能满足我们全县的那个危房改造户数。
왕청인 민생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인 도시구역 집중열 공급 대상도 발빠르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총 투자가 5억 7천만 원인 이 대상은 1기, 2기 공사가 동시에 추진되고 있는데 1기 공사에 보일러 4대를 건설하고 공장 건설을 완수하며 2기 공사에 열교환소 42곳을 세우고 1차 도관망과 2차 도관망을 신축합니다. 목전 1 연길시가 3건, 도문시가 1건입니다. 조왕질 환경보호감찰조가 처리에 교부한 환경 관련 사건은 이미 전부 제1시간에 관련 부문과 현시에 처리에 교부됐으며 상기의 현시들에서는 적극 움직여 즉시 접수 처리하고 감독 중에서 개진하며 신속히 대조 검사하면서 법과 규정에 따라 관련 문제를 처리하고 책임을 추궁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강호구는 어제 신소, 환경보호, 주택건설 등 해당 부문 책임자들을 이끌고 환경보호 사업에 대해 현지 사무를 진행함으로써 군중이 관심하는 환경보호 문제를 해결해 중앙환경보호감찰사업의 순조로운 진척을 담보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강호군은 이르는 곳마다 공사 진척 정황을 조회하고 여러 부문에서 시공과 정도를 다그쳐 군중들에게 편안한 거주 환경을 마련해 주도록 독촉했습니다. 강호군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생태문명 건설은 인민의 복지, 장문한 발전과 관련되는 바 여러 부문에서 고도로 중시하고 생태문명 건설에 정치적 책임을 짊어지며 생태문명 건설과 환경보호 사업을 두드러진 위치에 놓아야 합니다.
반드시 책임을 강화하고 주동적으로 접수하며 중앙환경보호감찰조의 사업 전개에 전력 배합하며 감찰 문제의 정돈 시대를 잘 틀어지고 문제 정돈 조치 목록을 제정해 책임 단위, 책임자, 정돈 목표, 정돈 기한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장기 효과 기제를 건립해 근원으로부터 환경
준비 사업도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는 바 지금까지 이미 레빈과 상인 510명을 초청하고 전주 박람회 성과료 대상 30개를 준비했는데 총 투자액이 123억 900만 원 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박람회 연변 전시청 설계 방안도 이미 확정됐고 인사 설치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회의에서 부주장 조금성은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과 동북아 박람회 조직 준비 사업은 이미 스퍼드 단계 진입했다고 하면서 관련 부문과 현시들에서 전반 국면에 높이 서서 중점 임무를 확인하고 사업 효율을 제고하며 조직 지도를 강화하고 제반 사업 책임을 참답게 시달해 각항 활동의 원만한 성공을 확보하고 전주 인민들에게 만족스러운 답안지를 바칠 것을 요구했습니다.
중앙제일환경보호감찰조는 16일 연변의 제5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 5건을 넘겨 처리하도록 했는데 도합 6개 환경 문제와 관련됐습니다. 그 가운데 물 관련 사건이 1건, 대기 관련 사건이 2건, 고체 폐기물 관련 사건이 1건, 정보공개 관련 사건이 1건, 소음 관련 사건이 1건으로 주 본건 및 2개 현시와 관련됩니다. 제5진 신소 접수 처리 사항 5건 중 주 본급이 1건, 2기공사는 2대의 보일러 설치와 열원 건설 임무 60%를 완수하고 2기 공사는 계획건설 임무를 절반 이상 완수했습니다.
集中供热项目实施以后呢，可以说在节能环保上是效果是最大的。因为汪清县的所有锅炉房都取消。
현재 왕청현 도시구역 198만 평방미터 2만 5천 가구에서 집중열 공급을 받고 있는데 2018년까지 대상 건설이 전부 완수되면 530만 평방미터 5만 가구 주민이 그 혜택을 향수받을 수 있습니다. 왕청현에서는 또 거주, 교육, 의료, 교통 등면의 민생 프로젝트를 다그쳐 추진해 왕청현을 살기 좋은 고장으로 건설하고 인민군중의 행복지수를 진일보 높여주고 있습니다. 2017 연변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 및 제11회 동북아 박람회 준비사업 배치회의가 어제 오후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본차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에서 우리 주에서는 전조적으로 레빈 640명을 초청하고 대상 25개 이상 체결할 계획인데 지금까지 참가 레빈 총수가 732명, 체결 대상 25개, 투자 총액이 61억 6,200만 원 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도자 회견, 개막식, 민속 공연, 투자 설명회, 조직 포럼, 투자 대상 자유 접목 등 여러 활동의 준비 사업은 질서 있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동북아 박람회 지난 5년 내 왕청현에서는 행복도시 건설을 목표로 거주 환경 개선, 도시 면모 일신 등 민생 프로젝트 건설에 주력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2017 연변 회귀 프로젝트 계열 활동 및 제11회 동북아 박람회 준비사 배치회의가 어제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강호군은 어제 신소, 환경보호, 주택건설 등 해당 부문 책임자들을 이끌고 환경보호사업에 대해 현지 사무를 진행함으로써 군중이 관심하는 환경보호 문제를 해결해 중앙환경보호감찰사업의 순조로운 진척을 담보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2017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 소식 공개회가 어제 북경에서 열렸습니다. 2017 중국 제1자동차 화룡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는 오는 9월 9일 오전 8시 화룡시 화룡인민체육운동센터에서 막을 올리게 됩니다. 주 어정어항감독관리소에서는 오늘 연길에서 올해 불법 어업 행위를 단속해온 이래 수거해온 불법 어업 도구들을 집중 소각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7년 8월 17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윤요월 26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5년 내 왕청현에서는 행복도시 건설을 목표로 거주환경